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쌤이 지난주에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이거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늦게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계획에 조금 변동이 생겨서 이십이 년 어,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구 번이랑 사십 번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영상으로 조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년에 새로 들어가는 여섯 개 지문 있죠. 삼 점짜리만. 네, 그 영상은 조금 따로 여러분 이번 주 내에 어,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두 지문부터 좀 마무리를 합시다. 어, 삼십구 번 지문은 음, 파란색이랑 이제 노란색이 있어요. 그래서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시각, 시각, 어, 시각이라는 감각을 통해서 어, 그 만들어진 기억들을 의미하는 거고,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시각이 아닌 다른 감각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기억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일 번 문장부터 보면은 born부터 sight가 humans를 꾸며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동사를 쓸 수 없습니다. are born 이런 식으로 쓸 수 없어요. 뭐 who are born 이렇게는 가능하겠죠. Without sight이니까 시력이 없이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이제 시력이 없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건데 이 사람들이 당연히 are not able to collect visual experiences, 시각적인 경험을 당연히 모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they understand the world, 그들은 세상을 이해합니다. Entirely, 완전히. Through their other senses, 그들의 다른 감각을 통해서 네, 세상을 이해하게 되겠죠. 자, 이 결과 people with blindness, blind가 눈이 먼, blindness가 이제 with blindness가 시력이 없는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시력이 없는 사람들은 그것도 at birth, 태어날 때부터. 동의어가 innately, 선천적으로, 그 다음에 by nature, 요것도 선천적으로예요. 어, by nature 특히 여러분 좀 중요합니다. 꼭 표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선천적으로 이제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은 develop, 발달시킨다. An amazing ability, 놀라운 능력을 발달시키는데 to부터 끝까지가 이 ability를 꾸며요. 어떤 능력을 발달시키냐면 to understand the world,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고 through the collection of experiences and memories, 그 경험이나 기억의 집합을 통한 통하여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인데 이 중요한 게 이 사람들의 경험과 기억이 어디서 오겠니? That come from these non-visual senses. 이러한 시각이 아닌 다른 감각들을 통해서 오는 기억과 경험이라는 거지. 그거를 통해서 세상을 이해하는 능력이 있다. 놀라운 능력이 있다. 이런 말이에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할 게 바로 꿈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시각이 아닌 다른 감각을 통해서 경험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통해서 기억을 모으기 때문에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이 사람들도 꿈을 꿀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삼 번부터 갈게요. 네, 삼 번에 뭐라고 돼 있냐면 공통점이라고 돼 있는데 어, 뭐와 뭐의 공통점이냐면 시력이 음, 있는 어, 있는 사람들과 시력이 없는 사람들의 꿈, 그 꿈의 공통점이야. 자, the dreams of a person, 어떤 사람의 꿈들이냐면 who has been without sight since birth. 그 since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현재 완료예요. has been. 음. 이 부분은 쌤이 필기를 추가해 놓겠습니다. since라는 게 있으면 현재 완료를 써야 되죠? 알죠? 과거 시제는 쓰지 않고 현재 완료를 씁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시력이 없어 왔던 사람의 꿈이 근데 공통적으로 can be 어떨 수 있냐면 just as as 원급 비교예요. 중간에 vivid와 imaginative 여기가 이제 원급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리고 원급 비교는 해석을 뭐라고 하냐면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이 사람들의 꿈이 as vivid and imaginative. 자, vivid가 그 생생한 이란 뜻이고 imaginative는 상상력이 풍부한 이란 뜻입니다. 이 자리가 형용사예요. 어, 그 as as 사이에 원급 들어가는 건 여러분이 굉장히 잘해. 오히려 어떤 부분이 약하냐면 그 원급이 형용사냐 부사냐에서 여러분 틀릴 수가 있는데요. 어, 왜 형용사인지를 생각해 보시면 앞에 동사가 can be 비동사였어요. 비동사 뒤에는 부사 들어갈 수 없죠. 보어 자리니까요. 어, vivid의 형용사, vivid라는 형용사의 그 동의어가 lifelike, 이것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lifelike. 말 그대로 life와 같은, 그러니까 살아있는 것 같은 이런 뜻이야. 알겠지? 생생한. 그 다음에 imaginative는 상상력이 풍부한인데 얘를 외울 때는 나머지 두 개를 다 같이 외워야 돼. 뭐냐면 imaginary 이거는 상상의, 가상의. 어, 상상의, 가상의. 실제 존재하지 않는 게 imaginary 이거, 이거, 이고요. 그 다음에 imaginable 이거는 able이 붙으면 뭐뭐 할 수 있는 이라서 상상할 수 있는, 상상이 가능한 이런 뜻입니다. 세 개 중에서 여러분이 하나만 일단 확실하게 외워놔. 하나만. 쌤 같은 경우에는 imaginable이 가장 외우기가 쉽지 않을까 싶어. able이 붙었으니까 상상할 수 있는. 그리고 imaginary 이거는 가상의, imaginative 어, 상상력이 풍부한. 음, creative랑 같이 연결해서 외우면 어떨까? tive tive 이렇게. 자, 어쨌든 어, those가 가리키는 거는 위에 있는 dreams. that 쓸 수 없죠. 가리키는 게 복수면 얘도 당연히 복수형인 those를 써야 되겠지.
이 사람들의 꿈이 바로 누구의 꿈처럼, 꿈만큼이나 of someone with normal vision, 정상적인 시력을 가진 사람들의 꿈들만큼이나 이럴 수 있다. 공통점이야. 자, 그 다음에 사 번부터가 차이점이야. 그래서 계속 지금 문장 넣기 체크돼 있는데요. 근데 어차피 삼십구 번이 흐름 문제였기 때문에 이게 또 나오기는 조금 쉽지 않아요. 그래도 흐름을 알고 있는 게 좋겠죠. 요약문을 쓰기 위해서라도. 자, however 연결사 네모되어 있고, 그런데 they are unique. 그것들은 굉장히 독특하다. 어, 그것들이 바로 뭐냐면 앞에 나왔었던 그 저기 잠깐만. 음, they are unique에서 그 they가 앞에 있는 그 those가 아니잖아. 그지? 뭐냐면 the dreams of a, 괜히 those라고 해서 헷갈리겠다, 여러분. 어, 쌤 이거 바꿔놓을게요. 이 they가 의미하는 거는 그 정상적인 시력을 가진 사람들의 꿈들이 아니고요. 이 삼 번 문장의 주어였던 그 dreams가 돼야 돼. 어, 쌤이 이걸 쓸 때 그냥 dreams만 생각하고 그 those, 여기 those of someone with normal vision으로 연결한 것 같은데 이 꿈들은 그 정상 시력을 가진 사람들의 꿈들이 아니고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의 꿈들이에요. 그래서 they를 그 삼 번의 주어인 the dreams로 쌤이 옮겨 놓겠습니다. 아무튼 내용만 좀 보시면, 그런데 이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의 꿈들이 어떤 점에 독특하냐면 their dreams, 그들의 꿈이 are constructed, 구성됩니다. 수동태고요. 뭐로부터 구성되냐? 어, 시각이 아닌 경험. 됐죠? 시각이 아닌 기억으로부터 구성된다라는 점에서 어, 특이한 거야. 독특한 거야. 그 다음에 다시 얘기하면 어, 어떤 경험이냐, 경험이나 기억이냐면 they have collected. 그들이 모아놨었던, 중간에 목관대 생략이죠. 여기서 they have collected에서 they는 어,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걸 거예요. 자, 오 번 가겠습니다. 구체적인 설명인데요. A person with normal vision. 다시 한번 차이점을 얘기할 거예요. 그 정상 시력을 가진 사람들의 꿈과 정상 시력이 어, 시력이 없는 사람들의 꿈을 얘기할 건데요. 자, 오 번에 a person with normal vision, 정상 시력을 가진 사람들은, 사람은 will dream about a familiar friend, 친근한, 친숙한 친구에 대해서 꿈을 꿀 건데 여기까지가 완벽한 문장이라서 friend에서 끊어버렸어요. 뒤에가 분사구문입니다. 뭐뭐하여. 그래서 using이 뭐 사용하여. By using 써도 괜찮지. by ing를 써도 뭐뭐함으로써니까 똑같아요. Using 여기 어법 잘 보시고 뭘 사용하여 꿈꾸냐면은 visual memories of shape, lighting and color, 모양이나 색이나 아, 모양이나 빛이나 아니면은 색깔 같은 visual memory를 사용하여. 자, 그런데 이거랑 또 반대가 육 번입니다. 그런데 a blind person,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은, 자, associate A with B의 뜻이 A와 B를 연관시키단데요. A가 바로 뭐냐면 the same friend입니다. 그리고 B가 a unique combination 이하예요. 자, 어, 똑같은 친구를 이번에는 뭐와 연관을 시키냐면 시각적인 기억이 아니고 a unique combination, 독특한 조합인데 이 조합이라는 게 뭐냐면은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게 조합이잖아요. 뭐의 조합이냐? 경험들의 조합이야. 그런데 이 경험들이 어디서 나왔느냐? Non-visual senses에서 나왔다. 됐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수식이야. 이 non-visual senses, 시각이 아닌 감각들은 that act to represent that friend. 여기서 that은 지시 형용사예요. 지형이라고 써져 있죠? 관대 아니고 접속사도 아닙니다. 그 친구를 represent가 나타내다의 뜻이잖아. 그래서 그 친구를 나타내는 어, 역할을 하는, 여기서 act가 역할을 하다예요. 행동을 하다라기보다는 어떤 역할을 하다, 기능을 하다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act하는 거는 행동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어떤 사물이 사물이 act라는 거는 그거는 행동하다라고 하지 않지. 사물이 행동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고 사물이 기능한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 부분도 쌤이 추가해 놓겠습니다. 그 친구를 나타내는 어, 기능을 하는 non-visual senses. 거기서부터 온 경험의 조합을 통해 통, 어, 그 경험을 통해서 그 경험의 조합들과 같은 그 똑같은 친구를 연관시킨다. 자, 칠 번 갈게요. 즉, 다시 말해서 people blind at birth. 어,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이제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have가 동사고요. 뭘 가지고 있느냐? 앞에서 분명히 공통점과 차이점이 나왔어. 공통점은 뭐예요? 마찬가지로 어, 정상 시력을 가진 사람들의 꿈과 마찬가지로 생생하고 상상력이 풍부하다 그랬죠. 그래서 similar가 일단 나와줘야 돼. 음, 여기가 different가 아니고 similar야. 별표돼 있어. 비슷한 전반적인 꿈의 경험이 있어. 여기까지가 공통점. 그런데 어, even though 뒤에 갈게요. 비록 they do not dream in pictures. 여기 not이 있어요. 그들은 그 그림을 통해서는 어, 시가 시력을 통해서는, 여기서 pictures가 의미하는 건 아무래도 visual experience겠지. 시각적인 경험을 통해서는 꿈을 꾸지는 않지만 이걸로 이제 끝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similar가 공통점, 어, not pictures가 차이점이 되겠어요. 되셨죠? 어, 굉장히 간단한 지문입니다. 이거는 네, 눈이 보이지 않는 이제 맹인들이라고 하죠. 맹인들의 꿈의 특징들, 공통점과 차이점이라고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사십 번까지 가볼 건데요. 어, 사십 번은 그 봅시다. 자, 일 번. According to a study of Swedish adolescent가 청소년이에요. teenager랑 동의어인데요. 그 스웨덴 청소년들의 연구에 따르면 an important factor, 자, 중요한 요소입니다. 뭐의 요소냐면은 청소년들의 academic success니까 학업적 성공이야.
어, 청소년들의 학업적인 성공의 중요한 요소가 바로 뭐냐면 주어가 factor였고 동사가 이제 is가 되겠죠. 바로 뭐냐? How they respond to challenges. 자, how 주어 동사 많이 나왔지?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그리고 the way 주어 동사랑 똑같습니다. 그들이 어, challenge가 어려움 또는 도전이란 뜻이죠. 그들이 어려움에 대응하는 방식이 바로 청소년들의 학업적인 성공을 어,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이다란 얘기야. 이 번 갈게요. The study reports that. 그러면 이제 일단 뭐부터 나와야 되겠냐? 학업적 성공이 어려움에 그 어려움을 대처하는 방식에 따라 달라진다고 했으니까 어려움 대처에 대한 얘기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연구 일 갈게요. The study reports that 어, that절이라고 보고합니다. When facing difficulties. 어, when 같은 접속사 뒤에 꼭 주어 동사만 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facing 같은 분사, 심지어 형용사도 올 수 있어요. 그죠? 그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when과 facing 사이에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지금 that절의 주어가 누구니? That절의 주어가 저기 뒤에 있는 S prime이라고 되어 있는 adolescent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생략된 주어 비동사는 they are 이 되겠지. 그지? They are. 자, 갈게. When they are facing 또는 when facing 마주할 때, 어려움을 마주할 때. facing은 괜찮지만 faced는 안 됩니다. 주어인 청소년이 마주하는 거라서 그 주어와의 관계가 어, 주절 주어와의 관계가 능동이라서 현재 분사를 쓰는 게 맞고요. 어쨌든 when facing difficulties, 어려움을 마주할 때 이 청소년들이, 근데 어떤 청소년인지 갈게요. Exposed, 여기가 과거 분사예요. 노출된. 어디에 노출된? Authoritative가 권위적인 어, 이란 뜻입니다. Parenting style은 양육 방식이야. Parent가 부모님이니까 parent가 동사로 기르다, 양육하다가 있거든. 지도하다의 의미도 있고. 어쨌든 권위적인 양육 방식에 노출된 청소년들이, 자, 동사가 are이에요. Are less likely to be. 자, less니까 부정이잖아. 어떨 가능성이 적냐하면 일 번 passive, 수동적일 가능성이 적고 두 번째 helpless, 무기력할 가능성이 적고 세 번째 afraid to fail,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할 가능성이 적습니다. 여기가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왜? 앞에 less가 있으니까 만나면 긍정이 되거든. 정리하면 어려움을 마주할 때 그 권위적인 부모님을 둔 아이들은 오히려 굉장히 적극적이고 그 다음에 어, 무기력하지 않고 힘이 있고 그 다음에 실패를 오히려 두려워하지 않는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어, 좋은 거예요. 이 말을 왜 했냐면은 아까 첫 문장에서 아이들의 학업적 성공이 그 어려움을 대처하는 방식과 관련돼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일단 어려움 대처법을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원인은 어, 권위적인 부모님에게서 길러졌다라는 게 원인이고 그 결과적으로 이 친구들은 굉장히 어려움에 대처를 잘 한다는 얘기야. 됐어? 근데 아까 일 번 문장에서 뭐라고 했냐면 어려움에 대처하는 방식이 왜 중요해? 어디에 중요해? 학업적 성공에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삼 번 문장부터 연구 이라고 돼 있지. 여기서부터가 학업적 성공의 얘기예요. 그래서 이 번 문장은 일단 어려움 대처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삼 번 문장부터가 어, 학업적의 학업 공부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Another study, 그러니까 또 다른 연구라고 나오니까 연구 이라고 쓴 거야. 어, 뭐 위스콘신과 뭐 캘리포니아 북부에서의 아홉 개 학, 고등학교네요. 거기에 대한 이제 연구가 있는데요. 동사가 indicates 보여줍니다. that절을 that절 갈게요. Children of authoritative parents. 어, 권위적인 부모님의 아이들은 do well in school, 학교에서 잘한대요. 왜냐하면 these parents, 이러한 부모님들이 put 놓거든. Because가 앞에 접속사예요. 그래서 뒤에가 동사 자리입니다. put이 putting이 아니고 뭘 놓, 놔? 많은 노력을 놓쳐. 그러니까 많은 노력을 한다라고 하면 되겠지. 근데 어디에 많은 노력을 하는데? Into getting involved. 개입하는 데에 많은 노력을 합니다. 어디에 개입해요? 그들의 아이들의 학교 활동에. 됐어요? 자, involve 갈게요. involve 자체는 타동사예요. 개입시키다. 그래서 주어가 어디에 개입하다 또는 주어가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말을 쓰고 싶으면 수동태를 써야 돼. 그러니까 getting 피피를 쓴 거야. 음. 그냥 involving은 안 돼. 그냥 involving을 쓰면은 이거는 개입시키는 데에 노력을 하는 거고 지금 이 문장의 내용은 부모님들이 개입하는 데에 노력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어, getting 피피 아니면 being 피피 수동태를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get it, get involved 또는 be involved in, 이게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뜻이고요. 사 번 갑니다. 즉, 자, 자, 이제부터 사 번, 오 번, 육 번 세 문장 남았는데 각각 참여 일, 참여 이, 참여 삼 보이시죠? 내용 좀 정리할게요. 권위적인 부모를 가진 아이들은 어려움에 대처를 잘해. 그래서 결과적으로 권위적인 부모를 가진 아이들은 공부를 잘해. 됐어? 그 이유가 또 뭐라, 뭐, 뭐냐면은 부모님들이 아이의 학교 생활에 참여를 하거든. 참여 일 간다. 권위적인 부모님들은 are significantly가 상당히, be likely to 부정사예요.
Are more likely to help. 도울 가능성이 높아. Their children. 그들의 아이들을. 뭐에 대해서? With homework. 숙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들의 아이들이 숙제하는 거를 도울 가능성이 높아. 자, to help의 병렬이야. To attend. 그리고 뭐 할 가능성이 높냐면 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아. 참석하다라는 뜻이죠. 세 번째, to watch their children in sports. 아이들이 스포츠 하는 거를 지켜볼 가능성이 높고, 네 번째, to help students select courses. 학생들이 코스를 선택하는 데에 도와줄 가능성이 높아요. Select 부분은 help의 목적격 보어 자리여서 동사 원형을 쓴 거고 to select, to 부정사 함께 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자, 중요한 게 그 위에 likely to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 꼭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이 지문이 아니더라도 그냥 이 개념 자체를 좀 배우면 좋겠는데 쌤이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likely가 나오면 꼭 be likely to 부정사를 생각하는데 그때 likely는 형용사고요. 근데 likely가 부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도 쓸 수 있어. 봐봐. 파란색 필기야. 어, be likely to 부정사는 그냥 likely 동사 원형이랑 똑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Be likely to 부정사 할 때 likely는 형용사고 근데 문제는 likely가 부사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냥 likely 동사를 써도 괜찮단 말이야. 그러면 결론은 지금 원문을 다시 가봐. 본문을. 일 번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 Are more likely to help 있지. 거기를 뭐로 바꿔도 돼? 그냥 more likely help로 바꿔도 되는 거야. 내가 지금 뭐를 뭐로 바꾼지 알겠니? 비동사 to부정사를 그냥 동사로 쓴 거야. 앞에 are 빼고요. 음, 비동사 뺐어요. Significantly 앞에 있는 are 뺐어. 그 다음에 to help도 뺐어. 더 이상 to부정사를 쓸 이유가 없지. 앞에 be likely가 아니었잖아. 비동사 없어졌으니까. 그럼 그냥 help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말로 해볼게, 내가. That is, 즉, authoritative parents, 권위적인 부모님들은 significantly more likely help 이렇게 써도 괜찮단 말이야. 이렇게 쓰게 되면 이때는 more likely 전체를 그냥 부사 취급해버리면 되는 거야. 부사는 솔직히 없, 없어도 괜찮잖아. 그러면은 authoritative parents help 그냥 이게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내 말은 likely 있다고 반드시 뒤에가 to부정사라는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 앞에 비동사가 있어야 to부정사인 거지. 비동사 없으면 그냥 그때 likely는 부사로 쓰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 동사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자, 두 번째 참여 이 간다. Those parents, moreover, 게다가 그 부모님들은 are aware of. 자, be aware of 명사 또는 be aware that절 둘 다 쓸 수 있어요. 뭐뭐를 안다, 뭐뭐를 인식한다. 뭘 인식하고 있냐면 간접 의문문이 두 개 나오는데 첫 번째, what their children do. 그들의 아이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두 번째, how they perform in school. 그들이 학교에서 어떻게 수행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란 말이야. 자, of 뒤에 what 보이죠? 어, of 뒤에 what이에요? Of 뒤에 which예요?
이거는 내가 뒷문장 보라 그랬어? 뒷문장이 불완전하면 what을 써야 돼. 뒷문장이 완전하면 그때는 of which가 맞아. 알겠지? 마지막, finally. 권위적인 부모님들은 praise가 칭찬하다인데요. 동의어 다 외우세요. Compliment, speak highly of, acclaim 특히 외우시고요. Applaud 특히 외우세요. Applaud는 여러분 박수 치다라는 뜻도 있어요. 박수 친다라는 게 결국 칭찬해 주는 거니까 칭찬을 잘해줘. 학업적인 excellence, 뛰어남 아니면 성취란 뜻이 있어서 뭐 accomplishment로 바꿨을 수 있을 것 같고 학업적인 뛰어남에 대해 칭찬을 잘해줘요. 그 다음에 또 뭐에 대해 칭찬 잘해줘. 그 다음에 또 뭐를 높이 평가하냐면, 아, 여기서는 높이 평가하다라고 보는 게 낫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높이 평가하냐면 the importance of working hard. 여러분, work hard 노력하다는 뜻이야. Working hardly 안 돼. Hardly는 부정이니까. 어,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높이 평가합니다. 누구보다? Than other parents do. 다른 부모님들이 그러한 것보다. 자, do는 안 써도 돼. 근데 굳이 쓴다면 do야. 비동사는 안 돼. 왜? 이 do가 의미하는 동사가 앞에 나왔던 praise거든. 되셨죠? 음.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이 지문의 주제는 어, 권위적인 부모님을 둔 아이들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어려움을 잘 극복하며 그리고 그 학업적인 성공을 보인다. 되셨나요? 오케이. 그리고 그 이유까지도 여러분 기억해 놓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이십이 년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이십오 년 빼고는, 추가된 범위 빼고는 다 된 거거든요. 그래서 추가된 이십오 년 여섯 개 지문은 쌤이 따로 영상을 조금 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